2 스쿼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자.
Two, two.
스쿼트. 스쿼트가 뭐야?
스쿼트. 스쿼트 너 몰라?
어.
어떻게 스쿼트를 모르지? 이거 하체 운동 왕 아니야, 왕.
아, 하체 운동의 왕 대표 주자?
이거 하체 운동 왕.
어, 저번 시간에 우리 카프레이즈도 했었잖아.
왕이라고 불리는 거야. 걔는 공주.
아, 공주.
공주 좀 더 거고 얘는 왕이야, 왕.
아, 그때 뭐가 그렇게 좋은 건데?
왜냐면 이걸 잘하면 장수해 일단. 오래 살 수 있어.
아, 오래 살 수
오래 살 수 있고.
이 허벅지 근육량에 따라서 수명이 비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구나.
아, 들어본 것 같아.
나왔어, 얼마 전에. 너네 아니?
맞아.
그런 거 본 적 있니?
어,
그러면 스쿼트를 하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겠네. 그러면 뭐 하체 단련, 내 왕이라 했으니까 하체 근육을 도와주는 데 효과가 있겠네.
그치.
그러겠다.
그러면 하체를 단련시키면 자연적으로 코어도 잡아주겠다.
그치. 코어가 뭐야?
코어는 우리 몸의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지.
맞아. 배꼽 반전 여기부터 해가지고 이 전체 중심이라고 들은 것 같아.
여기.
그러면 복근도 될 수 있고, 허리도 강화될 수 있고,
자세 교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그러겠네. 힙업도 될 수 있고.
오.
오!
역시 똑똑한 민정이는 다 알고 있구나.
이야.
망고야, 빨리 스쿼트
아,
그래, 스쿼트 빨리 가르쳐줘.
가르쳐줘. 빨리 가르쳐줘.
그래, 내가 그럼 알려줘 볼까?
그럴까?
그럴까? 여러분, 우리 스쿼트 배워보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go go go!
고고고! 자, 오늘은 근력 운동 스쿼트에 대해서 공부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만보야,
네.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만보야, 왜 이래?
아, 좋아.
아니, 이 땀은 뭐고, 만보야?
아, 좋아.
아니, 바닥에 땀이 흥건히.
아, 선생님.
만보야, 화장실 가고 싶으면 선생님한테 말을 하랬잖니.
아니에요, 선생님. 사실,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사실.
아, 이 자세는 근력 운동의 왕이라는 스쿼트? 아!
아!
오늘 6교시까지 했는데 그냥 계속 이렇게 이런 자세를 했단 말이야?
네, 선생님, 1교시도 하고 있었어요. 아침 조회 때부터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대단하다. 어떻게 할 수 있지? 만보야, 선생님도 가르쳐주라. 스쿼트 자세.
선생님 알려드릴게요, 특별히.
고마워.
스쿼트 자세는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린 다음에,
응. 잠깐, 이런 분필단은 필요 없어.
자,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린 다음에, 어깨 넓이만큼 벌린 다음에 허리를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깨를 잡거나 이렇게 해서, 네, 편할 대로 하시면 돼요.
응. 이게 더 편한 것 같다, 선생님은. 네.
그 다음에 무릎을 이 상태에서 굽혀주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허리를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무릎을 굽혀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 허리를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네, 네, 이렇게 내려가시고 무릎이 발끝보다 앞에 나가시면 안 돼요.
응. 아, 나의 무릎이.
네, 나가시면 안 되고 지면 무릎하고 엉덩이가 지면과 수평이 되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여기 근육, 허벅지 근육하고 햄스트링 근육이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굉장히 힘든데?
늘어난 느낌 오시면 다시 일어나고 다시 내려가서 이렇게 요걸 반복하시면 돼요.
아.
중요한 건 여기하고 무릎하고 허벅지가 90도가 될 때까지 이렇게 내려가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마무야, 이 자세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빨리 올라오면 안 되는 거지?
네. 빨리 올라오면 좋아요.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줘야 돼요.
아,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느끼면서. 네. 네.
아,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끼면서 내려가셨다가.
그럼 나도 너처럼 1교시부터 6교시까지 스쿼트 자세로 버틸 수 있을까?
맞아요, 선생님. 할 수 있어요. 누구든 할 수 있어요.
어, 좋아.
저는 원래 아침 조회만 했거든요. 근데 지금 6교시까지 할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근력 운동은 점점 하면 늘어나는구나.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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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스쿼트 자세 10번씩 3세트 반복하도록 하자. 우리 다 같이 3세트 반복할 거야. 민정이 왜 그러고 있니?
나는 초보자니까 벽에 기대서 자세 교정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벽에 붙어 있어.
아, 그러구나.
초보자는 그래서 머리랑 등을 다 벽에 댄다면서 한 번만 보여줘 볼래?
이런 자세로 하면 초보자들은 자세를
우와.
오.
누가 직접 교정하지 않아도 해줄 수 있어.
허리도 다 자동으로 펴지겠네. 오, 대박.
당연하지.
좋아, 좋아.
그런 게 있었구나. 자, 우리 반복.
자, 그럼 우리 반복 10개씩 3세트 한번 시작해볼까?
내가 먼저 구령줄게.
그래.
자, 같이 한번 해보자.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아, 힘들어.
와.
오.
자, 이렇게
여기랑 마지막 엉덩이도 막 불이 나는 것 같아.
스트레칭 해줘야 돼.
오.
얘들아, 빨리 스트레칭 해줘.
좋아. 아, 이렇게? 오.
여기가 많이 아플 거야.
늘어난다. 여기 늘어나.
그래, 그래.
우와.
이 동작을 하면 발목을 초보자들은 벽을 짚고 해도 되지. 벽을 잡고 해서 발목 안쪽으로 이렇게 쭉 늘어주면 대퇴근이 스트레칭 되는 효과를 볼 수 있어.
그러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자, 그럼 이제 한번 두 번째 세트 해볼까?
자, 2세트 하자.
두 번째 한번 해보자.
만보.
내가 할게, 2세트는.
Let's go! 붕붕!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희들은 조금 느리게 해도 상관없어.
우와.
와.
와.
오, 좋아.
자, 얘들아, 같이 따라하고 있지? 중간중간에 스트레칭은 필수라는 거 잊지 마.
아, 그래서 아까 만보 너가 여기서 수업 들을 때 그렇게 좋아했구나. 막 머리를 잡고. 기분이 너무 좋다.
이 느낌이야.
오. 아, 그럼 마지막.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러면 3세트에서는 10번째 할 때 다섯을 셀 거야. 버티기 한번 해볼 거야.
오케이.
자, 마지막 10 갑니다. 3세트. 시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너도 힘들다.
여덟,
우리 모두 힘들어, 지금.
아홉, 버티기 15 버틸 거야.
얘들아, 조금만 참고 하자.
자, 하나, 둘, 허리 펴고, 셋, 넷, 넷, 하나, 넷, 둘, 다섯.
자, 다섯.
후, 잘했어.
와, 잘했어, 얘들아.
와.
우리도 굉장히 힘들었어. 힘들었지?
완전.
근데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안 힘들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얘들아?
자, 그러면 반복 끝났으니까 우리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런지
세 번째.
런지 동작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
하러.
그래.
아니, 런지 하러 가야지 이제. 우리 안 배웠잖아, 그치?
이제 런지하러 가자, 얘들아.
아, 그렇지.
런지 배우러 go go go.
Go go go! 자, 오늘은 옥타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잘 따라하세요. 도, 레, 미! 네, 아주 잘했어요. 음악 수업 끝.
액션.
자, 오늘은 근력 운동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스쿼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해요, 여러분. 아니, 마 뭐야?
네, 선생님.
어디 아프니? 땀이? 아니, 바닥에도 마 뭐야, 화장실 가고 싶은 말을 했었어야지.
아, 그게 아니라 선생님, 사실은.
아니, 이 자세는 근육의 운동의 왕이라는 스쿼트 자세?
빠밤.
선생님.
그럼 계속 이렇게 수업을 했던 거니?
네, 45분 동안 이러고 있었어요.
대단하다. 나도 배우고 싶다.
선생님, 선생님 알려주세요.